포켓로그가 왜 망했는지부터 해볼까 우리? 다음 패치 때 이제 어떻게 조정이 될 거냐, 이게 이제 떴거든요. 망했어. 꼬부기 옹골참에서 불굴의 방패로 바뀌고요. 생버 모래모으기로 바뀌고요. 꼬부기 나가리고, 구구 번개 폭풍이 이제 찬바람 폭풍으로 바뀌고, 나쁜 음모가 명상으로 바뀌고요. 이것도 짜치고요. 여기 평가 다 있어. 다 똑같이 생각합니다. 나도. 켄카 근성 딜러에서 그냥 테크니션 딜러로 바뀌었어. 어차피 얘가 부자유친이 메인이다 보니까 켄카는 뭐 그냥 상관없고요. 델빌은 얘는 기술을 손볼 게 아니라 패시브를 손봐야 돼. 피뢰침을 왜 준 거야? 패시브 피뢰침을 가뭄으로 바꿔줬어야 되는데, 에버라스가 이제 모래치기에서 하드로 바뀌어서 스피드 떡락했고요. 나가리고요. 칠색조 일단 용춤 뺏겼고요. 브레이버드 뺏겼고요. 어 나가리입니다. 그냥 칠색조도 쓰면 안 되고요. 장고 이거 개망했어. 장고는 진짜 개망했어. 이게 객기 빼고 속이기를 왜 줬는지 이게 이게 이해가 안 돼. 속이기를 왜 준 거야? 아, 장고가 내 최애거든? 속이기를 왜 줬냐고. 객기는 왜 빼서. 아 진짜 의미가 없어. 가이오가 같은 경우는 이제 생버가 빠져가지고 무한모드는 딱히 상관없어. 무한모드는 어차피 해수 spouting으로 등반하는 거라서 무한모드는 상관없거든요. 근데 생버를 뺏어가지고 초반 등반이 굉장히 이제 난해해졌다라고 볼 수 있어요. 차라리 근원의 파동을 써야 되는데, 근원의 파동은 아시다시피 그 명중률이 하자가 있어서. 근데 어차피 생버가 이번에 두 명 다 때리는 기술에서 한 명만 때리는 기술로 바뀌었죠. 그래가지고 그냥 물의 파동 쓰면 돼. 큰 너프는 아니야 사실. 너프는 너프인데 가이오가의 존재의 의의는 무한모드를 도는 거였어가지고 클래식 돌 때는 가이오가 안 쓰면 돼. 어. 그냥 생버가 빠진 게 좀 아쉽긴 한데 초반만 살짝 힘들어졌을 뿐이고 큰 문제는 없어 사실. 가이오가. 리어롤 멀티 어택 뺏겼어요. 버리면 됩니다. 형광어가 이제 생버가 찬방찬방으로 바뀌고 근원의 파동이 데스윙으로 바뀌었거든. 데스윙을 왜 줬냐? 날개 달려서? 얘는 원래 나비춤 생버 플러스 수포, 어 여기 있네. 수포 플러스 생버로 딜이 나쁘지 않았어요. 이젠 나빠요. 데스윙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등반이 굉장히 어려워졌을 거라 생각되고요. 이거 개혁가 디아루가 부유 뺏김 개사고라고 볼 수 있죠. 발끈은 왜 준 거야? 그냥 부유 뺏겼으니까 빡쳤다는 뜻인가? 펄기아도 가속이 뺏겨서 화났어요. 약간 이런 느낌? 기라티나는 원래 안 썼지만 이제 더 못 쓰게 됐죠. 엑셀 브레이크를 넣어줬는데 얘는 원래 안 써 사실. 그리고 두더류는 이제 좀 재밌게 바뀌었어요. 이제 명중률이 좀 하자가 있는 빙산바람이 빠지고 아이스 스피너로 바뀌고 단해칼이 사우전드 에로로 바뀌어서 두더류는 이렇게 패치되면 난 좋을 것 같아. 불켜미가 이제 어 버프네. 이거 좋은데? 불켜미는 기가 드레인 넣어준 거 난 굉장히 좋다고 생각해. 플레어성으로 딜하다가 특공도 같이 올리다가 체력 깎이면 기가 드레인으로 물타입 견제, 약간 이런 느낌? 운 좋으면 솔플 할 듯? 불켜미 같은 경우는. 활화르바가 마그마스톰이 매지컬 샤인 휘적, 어 뭐야 휘적 휘적 뺏겼어? 어 버리면 돼요. 아니 나 이거 이게 개빡침 진짜로. 나 이거 진짜 개빡쳐. 제크로무한테 전격부리 빼고 드래곤 에너지 넣어줄게. 제크로무 패치를 하면서 거기에 뭐라 써놨냐면 드래곤 에너지 무새들을 위한 패치랍니다 호호 이러고 써놨어. 이게 너무 빡치는 거야. 아니 뭐 물론 내가 빡칠 자격은 없긴 해. 돈 한 푼 안 받고 지들이 게임 만들겠다는데 내가 여기다가 무슨 말을 하겠어. <laughs> 그런데 이, 이 너무 너무 미워. 말을 좀 예쁘게 해줬으면 모르겠는데 왜 그런 식으로 발언을 했는지 난 좀 이해가 안 돼. 물론 이제 무일푼으로 개발을 해줘서 고맙긴 한데 내가 이런 말할 자격이 없다는 걸 알지만 좀 밉네. 굳이 그런 식으로 말을 했어야 됐을까 싶어. 그리고 파르빗도 개망했고요. 천하장사 근성으로 객기 쓰는 거였는데 개망했고요. 이거 버리면 돼요. 누리공 이제 생버 뺏겼죠? 근데 생버 뺏겨도 난 사실 괜찮다고 생각하는 게 어차피 생버가 이제 더블 배틀이 아니라 한 명만 때리게 바뀌어가지고 달빛 얻은 것도 난 나쁘지 않다 생각해요. 가푸나비나 우격다짐 뺏겨서 얘도 빡쳤네. 전수목 개망했어요. 이거 안, 안 쓰면 됩니다. 이제 반딧불 뺏김. 철화구야는 나 오히려 이거 버프라고 생각하는 게 차라리 대지엠이 더 나은 듯? 대지엠이 더 나은 것 같아서 나 이거 버프인 것 같아. 철화구야 같은 경우는. 마샤도는 사실 별 의미 없는 어버후리기가 빠지고 뼈다귀 부메랑이 들어왔는데 마샤도는 사실 큰 차이는 없어요. 어버후리기는 나 원래 어차피 안 썼고 뼈다귀 부메랑은 안 쓸 것 같고 사실 마샤도는 그로우 펀치, 트리플 악셀, 드레인 펀치, 섀도우 펀치 이것만 넣으면 돼가지고 어, 이거 두 개는 빼도 되는 기술? 그로우 펀치랑 트리플 악셀만 있어도 될 듯? 굽치물이 나쁜 음모가 뺏겼어. 이 정도면 랜덤 돌린 거 맞다 진짜로. 비스트 부스트로 등반을 해야 되는데 생버가 어차피 그리고 더블 배틀도 이제 아니라서 비스트 부스트라서 괜찮을 것 같으면서도 크로스 플레임 왜 주냐고. 화염방사 자력으로 배우는데 심지어 이걸 준 의의를 모르겠어. 나쁜 음모를 왜 뺏었는지도 모르겠고. 어, 총평. 그리고 이분이 써놓은 이게 있는데 공감해. 개망했어. 실제로 패치가 이제 이렇게 적용이 된다 그러면 이제 아마 온라인 포켓로그는 아무도 안 하지 않을까. 진짜 개망했다고 보면 돼요 그냥. 그러니까 여러분 머릿속에 디씨가 되게 안 좋은 이미지로 바뀌실 것 같긴 한데 이런 마이너 갤러리 같은 경우는 난 좀 들어가는 거 추천해. 게임 같은 경우는 특히나 마이너 갤러리에서 정보를 되게 많이 얻을 수 있어가지고 추천합니다. 어.